네, 그 다음에는 이제 색연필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거는 프리즈마 색연필을 거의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그림 과정 올렸던 거를 음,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늘 사용하는 색상이 거의 비슷해요. 이 정도? <laughs> 요새는 이제 점점 더 하나씩 더 사보려고 해서 몇 가지씩 더 사보긴 한데, 제가 음, 이제 초반에 그림 계정 초반에, 그러니까 한 일 년 전쯤이죠. 대학교 이제 막 졸업할 때, 한창 대학생 때 사람 얼굴 이제 많이 그릴 때는 이 정도 색들만 사용을 했었어요. 음, 근데 이제 미술학원에 들어가면 일단 프리즈마를 세트로 사라고 추천을 하시죠. 왜냐면 그게 편하기도 하고. 이렇게 제가 샀었던 거는 프리즈마 칠십이 색을 샀었었고요. 왜냐면 저는 이제 미대를 가려고 입시를 하려고 들어갔었던 거기 때문에 칠십이 색 정도는 사야 색상도 다양하게 있고 또 오래 쓸 거니까 이거를 기본으로 샀었고요. 근데 이제 음, 좀 더 나이가 어린 친구들, 중고등학생 친구들이 일단 취미로 시작을 한다 이러면은 보통 사십팔 색 정도를 많이 사요. 학원에서 그 정도 색깔을 추천을 하고 그 정도가 가격대도 좀 덜 부담이 되겠죠. 이거 칠십이 색은 여기 제가 써놓긴 하겠지만 지금 화방넷에서 사만 구천오백 원, 그러니까 약 오만 원에 할인 가격으로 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내가 취미로 시작한다고 하기에 썩 이렇게 바람직한 가격은 아니죠. 사십팔 색도 삼만 육천오백 원. 삼만 육천오백 원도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음, 색연필을 산다고 했을 때 그렇죠. 과연 근데 취미로 그림을 그릴 건데 이걸 사면 여기 있는 책을 과연 쓸까 하는 의문이 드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 이거는 이제 오래 썼던 거라 이 뒤죽박죽하게 다 있지만 제가 주로 쓰는 색상은 이 정도라고 했죠. 근데 당연히 이제 세트로 사면 이런 초록색이나 뭐 파란색, 파란색도 뭐 다양하게 있을 거 아니에요, 색상이. 이렇게 이런 바리에이션, 노란색도 엄청 다양하게. 근데 이런 색깔을 인물화를 그리시는 분들은 잘 사용을 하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면 입시미술을 할 때도 많이 안 쓰거든요. 왜냐면 쓰는 색상이 거의 다 비-, 항상 비슷해요. 빨간색, 막 파란색, 그리고 일단 밑색은 다 물감으로 어느 정도 하고 들어가니까 음, 입시를 다 끝내고 나서도 거의 이렇게 새 거인 경우가 허다하고, 음, 근데 또 학원에서 이제 여러 가지 개체를 그릴 때는 어떤 색깔이 나올지 모르니까 일단 칠십이 색 정도로 사지만, 내가 인물화를 주로 그리고 싶은데 색연필을 사고 싶어요 하시면 저는 처음에 이렇게 세트로 사는 것보다는 한 이 정도, 지금 열 가지 색만 제가 뽑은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 정도만 써요. 초반에 그릴 때도 이 정도만 쓰고, 이렇게 해서 이게 얼마냐? 지금 화방넷에서 할인을 해서 프리즈마 한 색에 천칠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원가로는 이천사백 원인데 제가 보통 화방이나 문구점에 가면 이천이백 원에서 천구백 원 정도로 낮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한 달에 한 번씩? 한두 달에 한 번씩? 한 몇 가지 색 이제 주로 쓰는 색상, 검정색, 이런 피치톤 색상들 다 달아지면 재구매를 하고 가면 재구매할 때는 한 팔, 구천 원 정도씩 나오는 것 같아요. 몇 가지 살 때마다. 한 개당 비싸니까 그 정도로 하고 있고. 근데 저 세트를 사도 늘 쓰는 색상은 이거, 이거 이렇게이기 때문에 재구매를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음, 그림 처음 시작할 건데 취미로 할 건데 인물화 위주로 하고 싶어요 하면은 이 정도 색만 먼저 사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왜냐면 어차피 이거는 인물화 할 때 계속 쓸 색상들이고, 음, 세트로 사기에는 가격이 조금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정도 해서 아, 어느 정도 감이 잡혔다, 이제 이것만으로는 조금 심심하다 하시면 이렇게 여덟 가지 정도를 더 샀는데요. 거의 파스텔 톤이죠? 중간 단계 색상들을 더 샀어요. 이제 이 색깔들은 어떨 때 썼냐면 일단 그레이톤. 이 그레이톤이 돈 주고 사기에 정말 은근 아까운데 없으면 또 밋밋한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또 짜증나는 게 쿨 그레이랑 웜 그레이도 색상 차이가 은근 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cool gray, warm gray, 퍼센테이지 낮은 이런 색상들도 사게 되더라고요, 쓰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색들을 사서 저는 이런 거, 피부톤, 이제 불, 볼터치 같은 거 좀 발그레하게 칠해주거나 입술 색상 칠할 때 주로 쓰고, 이것도 제가 그림 영상에서 몇 번 언급을 했었는데 이렇게 입술을 칠할 때 립 라인 있죠? 이렇게 이쪽 어둠을 잡는 색상으로 항상 뭘 쓰지 고민을 하다가 이 색상을 샀는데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눈에도 약간 이렇게 붉은기 있는 어둠 주고 싶을 때 괜찮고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파란색, 연한 파란색은 음, 색이 예뻐요. <laughs> 색이 예뻐서 반사광 같은 거 줄 때 쓰거나 아니면 눈 흰자, 눈 흰자 칠해줄 때 주로 쓰고, 음, 눈 흰자 칠해줄 때 제가 이것도 되게 많이 쓰는, 이렇게 많이 쓰고요. 이 회색도 얼굴, 피부 이렇게 외곽 칠해줄 때도 쓰고, 흰자, 이게 눈동자의 그림자 칠해줄 때도 주로 쓰고 있는 색깔입니다. 그리고 이 연보라색은 그냥 예뻐서 샀어요. <laughs> 그냥 예뻐서 샀는데 눈에 이렇게 칠해주면 색깔이 예쁘더라고요. 되게 은은하고 분위기 있는 그런 걸 표현하기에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 여덟 가지를 사면 얼마냐? 이 여덟 가지를 사도 만 삼천육백 원. 이거를 다 해도 삼만 육백 원 정도. 그러니까 삼만 원 정도가 돼요. 할인 받아서 지금 올라와 있는 가격으로 사시면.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게 빠졌네. 이거, 이거. 이게 빠졌구나. 이렇게. 그리고 나서 프리즈마만 사용을 하시기에는 조금, 일단 프리즈마는 가격대가 있죠. 그리고 색연필이 부드러우니까 금방 닳아져요. 그냥 계속 사기에도 또 돈이 아깝고, 그리고 또 이렇게 부드럽게 잘 닳아지는 색연필들은 제가 방금 이렇게 보여드렸던 약간 좀 거칠게 나타나는 그런 게 있어요. 왜냐면 약간 파스텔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겠죠? 거칠게 이렇게 막 뭉개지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스테들러도 같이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일단 스테들러는 가격이 더 싸요. 화방넷에서 낱개로 사시면 팔백십 원에 지금 할인을 해서 살 수 있고, 원가 자체도 천이백 원이어서 어, 거의 반값 가격이네요, 프리즈마에 비해. 그래서 스테들, 아니 스테들러. 아니, 뭐 스테들러가 아니네? 미친, 너 스테들러인 줄 알았는데?
네. 음, 근데 음, 제가 전에 이렇게 <laughs> 그림 영상 올렸었을 때 어, 프리즈마랑 스테들러를 같이 쓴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스테들러가 아니라 파버카스텔을 쓰고 있었다는 걸 방금 알아차렸네요. <laughs> 아, 어쩐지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더라니. 네, 제가 <laughs> 요새 같이 쓰던 거는 스테들러가 아니라 파버카스텔이었고요. 파버카스텔 가격대를 알아보니까 프리즈마 뺨치더라고요. 절대 저렴한 가격, <laughs> 저렴한 가격이 아니었어. 그래도 굳이 더 가성비를 꼽자면 얘가 조금 덜 달아진다는 점. 단단하니까 얘보다는. 네. <laughs> 이것도 근데 제가 학교에서 학과용품으로 줬던 거라 크게 관심이 없었나 봐요. 아무튼 제가 샀던 건, 아, 받았던 거는 삼십육 색짜리 이렇게 원형 틴 케이스가 있거든요. <laughs> 유성 색연필로 이거 받았었던 거 지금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제가 이제 주로 사용을 하는 건 이 갈색 삼백칠십육 번. 아, 전에 것도 그걸 다 수정을 해야겠네요. 스테들러라고 아주 자랑스럽게 써놨는데. <laughs> 아무튼 삼십육 번 이거랑 이건 이제 머리카락 주로 쓸 때 검정색이랑 이제 갈색은 눈이랑 머리카락 할 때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이런 빨간색 부분 색깔들도 입술 칠할 때 이렇게 많이 칠해주고 있고, 음, 얘도 뭐 음영이나 그런 거 할 때 부드럽게 칠해주고 싶을 때 이렇게 쓰고 있어요. 검정색을 이번에 재구매를 했는데 어쩐지 저는 되게 아, 스테들러 저렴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 결제를 하고 나서 보니까 되게 비싸가지고 아, 얘가 두꺼워서 비싼 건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잘못한 <laughs> 거였어요. 아무튼 지금 사용하는 색연필들은 이 정도 되고 있고, 여기서 이제 크게 벗어나고 있진 않고 이 안에서 이제 계속 돌아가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제 여기서 뭐 파란색, 뭐 다른 색깔들은 이제 집에 있는 거 대충 쓰고 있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여기 있는 색깔들, 여기 있는 색 중에서 좀 더 중간 단계를 사고 싶으시다 하시면 이런 색깔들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제 파버카스텔은 프리즈마로 이렇게 큰 면적 다 채우기 힘들다, 어, 너무 잘 달아져서 재구매하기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파버카스텔 한두 개 정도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시고, 아니면 파버카스텔을 삼십육 색 세트로 사시면 만 칠천오백 원이거든요. 지금 할인 가격으로 하시면. 원래는 이만 오천 원인데 과연 그렇게 사는 게 이득인가? 프리즈마에 비해. <laughs> 아무튼 또 이 단단한 색연필은 단단한 색연필만의 장점이 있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이 정도입니다.